자, 이백 번 문제 가보겠습니다. 에스엔 줬는데 우리가 여기서 에스엔 마이너스 일만 빼주면, 자, 한번 써보겠습니다. 간단하게 에이엔 구할 수 있게 되겠죠? n 대신에 요 n 대신에 에스엔 마이너스 일이라고 넣은 거예요. 그럼 빼게 되면 에이엔이 되겠죠? 단 n이 이 이상 요 조건은 붙여줘야 됩니다. 그럼 빼지게 되면 요거 일, 요거 일 요렇게 없어질 거고요. 됐죠? 이게 이게 마이너스잖아. 마이너스 이십칠인데 이게 마이너스가 있어서 사실 아래에 있는 게 플러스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십칠에 삼분의 이의 엔 마이너스 일승을 먼저 써주고, 요거 마이너스 보이지? 요거 마이너스 이십칠에 삼분의 이의 n승이라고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야. 문제 없겠죠? 여기까지. 자, 여기에서 어, 요거를 요거 요거 마이너스 일승 보이죠? 삼분의 이의 마이너스 일승은 역수니까 이분의 삼을 갖다 곱하면 되는 거야. 그런데 여기다가 이분의 삼을 앞에다 곱하면 예쁘지가 않으니까 어, 전략을 좀 바꿔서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이십칠에 이렇게 하자. 삼분의 이의 엔 마이너스 일승 이렇게 써주고, 얘도 이십칠은 묶은 거야. 삼분의 이는 이렇게 앞으로 빼내고 삼분의 이의 엔 마이너스 일승 이렇게 써주면 조금 더 예쁘겠지? 그럼 삼분의 이의 엔 마이너스 일승, 삼분의 이의 엔 마이너스 일승인데 여기 삼분의 이가 보이지? 요 앞에도 일이 있는 거야. 일에서 삼분의 이를 빼면 삼분의 일. 삼분의 일이랑 이십칠이랑 곱하면 구가 되겠네? 그래서 삼분의 이의 엔 마이너스 일승이 되고, 단 여기다가는 n이 이 이상만 넣을 수 있겠죠. 물론 에이원을 구하고 싶으면 에스원을 구하면 되는데, 여기 보니까 두 번째 항부터라 뭐 굳이 이것까지 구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여기다가 이 집어넣게 되면은 얘는 구 곱하기 삼분의 이에 여기다 이 집어넣으면 일승이 되고요. 얘는 구 곱하기 삼분의 이의 삼승이 될 거고요. 그 옆에 건 구 곱하기 삼분의 이의 오승이 될 거니까 이거 지금 공비가 삼분의 이의 제곱인 등비급수죠. 그래서 일 빼기 공비가 삼분의 이의 제곱입니다. 그리고 얘가 첫 번째 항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이거 구분의 사니까 일 빼니까 구분의 오분의 됐죠? 요거 삼 약분하면 육, 일분의 육 요렇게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거 오분의 어, 구십육에 오십사에서 오분의 오십사가 정답이 되는 겁니다.